안녕하십니까. 자각선원의 자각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주제는 우리가 감정을 느끼랍니다. 감정. 자, 우리가 질병을 크게 앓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마음의 상처로 크게 고통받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감정, 감정 느끼는 것을 저항해서 썩습니다. 감정에는 두려움으로 느끼는 감정과 사랑으로 느끼는 감정이 이원성으로 존재합니다. 그러나 사랑은 질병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러나 두려움으로 느끼는 감정은 인간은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이기심과 사리사욕을 쓰게 됩니다. 이것이 나쁘다, 좋다 이게 아닙니다. 누구나 인간은 사리사욕과 이기심으로 자기 자신을 방어하는 게 기본 속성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아채는가와 인지하는 것과 못 알아먹는가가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이기심을 쓰고 사리사욕을 쓰고 자기의 이기심을 정당화하는 것이 모든 사람의 기본 생각의 패턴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알고서 쓰느냐 모르고서 쓰느냐는 대단히 큰 마음작용의 변화가 틀어지게 됩니다. 내가 이기심과 사리사욕을 쓴다는 것을 분명을 의도를 알아차리고 쓰면은 여러분들은 그것을 절제하고 수용과 포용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리사욕을 쓰면서 자만심과 우월감과 교만과 근심 걱정을 쓰면서 이 감정에 빠져서 알아차리지 못할 때는 뇌에서 신경계가 끊임없이 교란당한다는 사실입니다. 뇌 시냅스에서 끊임없이 교란당하면 당할수록 여러분들은 몸이 망가지고 마음이 어두워집니다. 그리고 가슴이, 우리가 중단전, 중단전인 것은 가슴 차크라를 얘기합니다. 가슴이 옥죄는 자는 늘 근심 걱정과 부정을 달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감정을 흐른다는 것은 울음과 웃음으로써 자기 감정을 해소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웃는 것도 인색하고 우는 것도 인색합니다. 우리가 울음 치료를 한다는 것은 자기 감정에 솔직해져서 내 마음으로 충분히 서러움을 느끼고 부러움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고 근심 걱정했다는 것을 사실을 알 때 울음과 웃음이 나옵니다. 너무나 감정이 억압돼서 두려움과 죄의식으로 길들여진 감정의 억압은 결론은 인간은 끊임없는 고통을 낳습니다.
고통체는 여러분들이 물질화돼서 여러분들의 근육과 근조직, 신경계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그리고 알지 못하게 합니다. 무지의 환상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면 알수록 지혜가 생겨야 되는데 알면 알수록 지식이 많이 쌓여서 여러분들의 지식은 감동이 없습니다. 자, 머리로 아는 것은 감동이 없습니다. 그러나 가슴으로 느끼고 교감하는 것은 감동이 있습니다. 감동이 흐르면 우리는 기쁨의 눈물, 감격의 눈물도 흘립니다. 이럴 때 사람의 마음작용은 희한하게 변합니다. 마음작용을 이해하시는 게 결론은 마음 공부의 핵심입니다. 마음에, 마음은 생각과 감정, 의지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은 부정과 긍정을 쓰고 옳음과 그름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옳음과 그름을 선택하기 이전에 여러분들은 무의식적으로 자동화 반복을 통해서 부정성을 끌어다 씁니다. 우리의 뇌구조는 이해되지 못한 것은 저항하는 게 당연합니다. 그러나 가슴으로 느낄 때 우리는 저항 의지를 내려놓습니다. 가슴에 감동을 받을 때는 우리가 저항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아픔을 겪고 있다는 것은 분명한 무의식의 에고, 관념, 까르마, 업식이라고 이름 붙여진 우리의 두려움에 기인한 인류의 집단 무의식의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감정, 감정은 느끼는 겁니다. 감정, 가슴이 죽은 자는 끊임없는 고통에 시달리다 삶에, 삶에 여러분들이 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나고 어떠어떠한 삶을 살다가 어떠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이 지구상의 인생의 숙제를 어느 정도 해갖고 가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길이 없을 겁니다. 감정을 흘려야 됩니다. 감정을 느껴야 되고 가슴을 열어야 됩니다. 감정을 느끼면 느낄수록 우리는 건강해지고 뇌를 분명하게 잘 쓸 수가 있습니다. 감정을 느껴서 조화 균형으로 쓰는 거지, 감정의 진폭이 너무 커가지고 조울증, 공황장애, 신경, 쇠약증, 불면증, 우울증, 각종 심리적인 마음의 상처로 인한 끊임없는 질병에 시달리는 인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감정은 조율하는 것입니다. 조율하려면 분명히 생각과 감정, 의지의 작용력을 알아채야 됩니다. 우리는 생각하면은 생각에 감정이 얼마나 간절히 느꼈느냐에 따라서 절실하게 심장을 옥죄는 현상을 많이 겪었느냐에 따라서 그 감정이 생각과 맞물려서 크게 변질돼서 감정에 함몰됩니다. 감정에 함몰되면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같은 생각을 반복적으로 되뇌이게 됩니다. 이럴 때 엄청난 고통과 시련이 여러분들 앞에 닥칩니다.
우리는 마음작용을, 생각과 감정 의지의 흐름작용을 명확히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관찰하는 게 생각 뒤에 생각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생각을 멈추는 게 아니라 생각 뒤에 생각을 바라보아서 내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생각을 알아채고 흘려서 내가 무슨 생각, 생각 뒤에 생각을 관찰해서 내 생각을 관찰하는 기법이 처음의 단계가 됩니다. 이때 감정이 개입할 여지가 있을 때 감정을 알아채는 게 이 단계입니다. 우리의 마음작용, 생각과 감정, 의지가 어떻게 내 신진대사와 오장육부와 신경계와 근육과 근조직, 이 모든 몸의 작용, 마음의 작용, 영혼의 작용까지 우리가 이것을 공부하는 것이 마음 공부의 핵심입니다. 우리는 사랑과 좀 더 높은 이해력으로 이 공부를 할 수 있는 것, 마음작용을 충분히 이해하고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바뀝니다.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세상에서 우주의 섭리를 바라보는 감정을 쓸 수 있을 때, 우리가 그것을 느낄 수 있을 때 가슴은 크게 변하고 삶은 도약하게 됩니다.